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단 검증하겠다는 국회의원을 고발한다라고 하니 제가 위원장으로서 그런 부분은 묵과할 수 없기 때문에 분명히 제가 그에 대해서 의사표현을 했던 것이고.
솔직히 자료 제출이 일부 미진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제 밤 아홉 시에서야 뭉탱이 자료, 이 자료들을 제출했길래 저도 화가 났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후보자가 저 자리에 나오면은 호되게 따져 묻고 후보자의 태도 그 자체를 그대로 국민들께 보여드릴 생각이었습니다. 근데 반면에 제출된 자료도 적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자료들을 기반으로 오늘 의혹을 따져, 따져 묻기 위해서 저도 질의서를 이렇게 잔뜩 준비해 왔습니다. 근데 후-, 시작도 하기 전에 후보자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끼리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사실 좀 이상합니다. 이게 뭐 하는 겁니까, 우리끼리. 이번 청문회는 여야를 떠나서 엄정한 잣대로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여당 의원인 저도 생각이 많고 심경이 복잡합니다. 그래서 아마도 청문회가 시작되면은 야당 의원님들 이상으로 날카롭게 검증을 할 겁니다. 그렇게 준비해 왔습니다. 저는 이게 청문위원회 책무라고 생각합니다. 국민들이 다 방송을 통해서 지켜보십니다. 우리끼리 판단하는 게 아니라 결국 국민들이 판단하게 됩니다. 후보자가 엉뚱한 핑계로 자료 제출, 기본적인 자료 제출 거부한다면 그 모습도 국민들 앞에 보여드리는 게 필요한 것이고, 의혹을 제대로 해명을 못하면 그걸 보고 국민들이 판단을 하셔야죠. 우리끼리 자료가 뭐가 제출됐니 많이 이렇게 몇 시간씩 따질 게 아니고요. 그래서 저는 우리 국회의원들 자신들의 판단으로 청문회를 하고 말고 하는 거는 국민들이 판단하실 그 권리를 박탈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안드리건대 지금 청문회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검증에 꼭 필요한 자료인데 제출되지 않은 자료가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그것은 구체적으로 야당 간사님께서 취합을 해주시고 그것을 오전